올라가자. 1, 2, 3 하기 전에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삼수이 갔다. 1, 2, 3. 자, 1, 2, 3 안 되나 그러면 방디빵빵. <laughs> 방디빵빵. 빨리 올라가. 방디빵빵. 그렇지. 올라갈 거면서. 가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가자. 가자. 그러면 오후 산책 안 나간다. 오후 산책 없다. 와, 이거 또 산책을 나가고 싶어. 갈래? 올라가자, 그럼. 와, 산책 안 나간다. 바로 올라가네. 그래, 잘하면서, 씨. 그래. 좋다. 오후 산책 있다, 앉아.